안녕하세요. 빛함성에 오신 빛의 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벌써 내일이 대망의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을 준비하는 마지막 빛함성, 함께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특히 오늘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기쁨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오늘의, 빛, 오늘의 빛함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목자들이 어떻게 하였는지 십오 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어제 빛함성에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먼저 어제 빛함성을 듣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십오 절 천사들이 목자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간 뒤에 서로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 일어난 그 일을 봅시다. 아멘. 목자들이 천사들의 말을 듣고 난 후 서로 이야기합니다. 우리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일어난 그 일을 봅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어난 그 일은 무엇일까요? 어제의 빛함성의 본문을 살짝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천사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는 한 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갑자기 그 천사와 더불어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하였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아멘. 자, 여기서 일어난 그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구주가 나셨으며 그것의 표징이 한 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다는 것이다 입니다. 이 일어난 그 일을 보기 위해 목자들은 십육 절 급히 달려갑니다. 자신이 지키고 있던 양떼도 버려두고요. 팔 절에서 보면 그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자기가 지키고 있었던 양떼도 버려두고 급히 달려갑니다. 어떻게 목자들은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왜 천사들은 다른 이들도 아닌 목자들에게 나타났을까요? 잠시 이 목자들의 역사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동쪽으로 약 이 킬로미터 떨어진 베이트 사호르에는 천사들이 양을 지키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알려진 곳으로 추정되는 곳에 세워진 목자들의 들판교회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라못 라헬이라고도 불리며 본래의 지명은 베탁게렘이라는 곳입니다. 이 베탁게렘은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 거름문은 베탁게렘 구역의 책임자이며 레갑의 아들인 말기야가 보수하였다. 자, 이 베탁게렘의 구역의 책임자는 바로 레갑의 아들 말기야, 즉 레갑의 조, 레갑의 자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베탁게렘, 이 지역에서 살던 사람들이 레갑의 후손들이 살던 지역입니다. 자, 그럼 과연 레갑, 이 레갑은 누구일까요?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서 보면은 그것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레갑의 자손들을 모아두고 포도주를 마시라고 예레미야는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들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하여 보아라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이때 그들은 예레미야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했던 요나답의 명령이었습니다. 자, 육 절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야, 이렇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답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너희뿐만 아니라 너희 자손도 절대로 마셔서는 안 된다. 아멘. 육 절에서 레갑은 요나답의 아버지라고 나옵니다. 요나답은 누군가면 예후를 도와 바알 숭배자를 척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부터 다시 한번 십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는 집도 짓지 말고 곡식의 씨도 뿌리지 말고 포도나무도 심지 말고 포도원도 소유하지 말아라. 너희는 언제까지나 장막에서만 살아라. 그래야 너희가 나그네로 사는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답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우리 아들과 딸이 일평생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거처할 집도 짓지 않고 포도원이나 농토나 곡식의 씨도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의 조상 요나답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실천하면서 장막에 살았습니다. 아멘.
요나답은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첫째, 너희는 포도주를 마시지 마라. 둘째, 너희는 뿐만 아니고 집도 짓지 말고 언제까지나 장막에서만 살아라. 세 번째, 포도나무도 심지 말고 포도원도 소유하지 말아라. 곡식의 씨도 뿌리지 말고. 마지막 바로 포도 농사를 짓지 말아라 입니다. 왜 요나답은 이런 결정을 했을까요? 왜 이렇게 포도에 대해서 금했을까요? 그 이유는 여호야김 시대의 포도주 농사는 바로 이단 숭배자들에 의해서 주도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들이 살고 있던 지역은 포도가 특산물이었어요. 집도 없었고 특산물인 포도도 지배할 수 없, 재배할 수 없었던 레갑의 자손들이 선택했던 직업이 바로 그 당시 천했던 목자였습니다. 이 목자들은 자신의 양을 치는 것도 아닌 다른 이들의 양을 대신 보호해주는 사람들이었어요. 레갑의 자손들은 요나답의 모든 명령을 지키며 십구 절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십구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 가운데 나를 섬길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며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고자 했던 레갑 자손들의, 레갑의 자손들이 바로 우리가 누가복음 이 장에서 만났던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깨끗하게 살면서 가장 기대하고 기다렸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분명 하나님께서 많은 예언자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구세주였을 것입니다. 그들이 그토록 바라던 그리스도의 오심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자들은 드디어 구세주를 만나러 가는 것입니다. 매우 행복하고 매우 들뜬 마음으로 갔을 겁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빛함성을 듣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들에게 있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갈 만큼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예수님의 오심이, 성탄절이 정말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무엇보다 뛰게 만드나요? 오늘 성탄절을 준비하는 마지막 날 함께 모든 것보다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대하며 거룩하게 예수님만 바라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누가복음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들이 급하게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인가요? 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보고 나서 이 아기에 관하여 자기들이 들은 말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다. 아멘. 바로 구유에 놓인 아기에 관하여 들은 말을 알려준 것입니다. 아마 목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정말 기쁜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준다. 이 아이가 바로 그리스도 주님, 구주이시다 라고 천사들이 이야기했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또한 천사와 많은 하늘 군대가 하나님을 찬양했던 모든 일들에 대해서 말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십니까? 맛있는 먹거리를 사야겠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예쁘게 집을 장식해야겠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것도 아니면 혹시 좋은 크리스마스 음악을 들어야겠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신가요? 한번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바꿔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특별한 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들은 그리고 경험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이에요. 물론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 모두가 다 변화될 것이라고 이야기는 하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목자들이 엄청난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도 두 가지로 나뉘었기 때문이에요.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이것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목자들이 그들에게 전해준 말을 이상히 여겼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고이 간직하고 마음속에 곰곰이 되새겼다. 아멘. 첫째, 많은 이들의 반응은 이상하다고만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반응은 좀 다른 반응이에요. 바로 마, 마리아의 반응입니다. 그것은 고이 간직하고 마음속에 곰곰이 새기는 반응입니다. 자, 여기서 고이 간직한다 라는 단어를 이에스브이 성경에서는 treasure up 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treasure이라는 동의어로 cherish가 나오더라고요. 마리아는 이 모든 목자들의 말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되새깁니다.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목자들의 이야기가 마리아에게 소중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을 통해 어떤 이는 그 귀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성탄절을 준비하는 마지막 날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두 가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첫째, 성탄절을 기대하며 예수님만 바라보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오늘 누가복음 이 장의 주인공인 레갑의 자손들, 목자들처럼요. 두 번째, 바로 그 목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이루며 성탄절을 준비할 때 우리 모두가 성탄절 바로 그날에 목자들과 같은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이 자기들이 듣고 본 모든 일이 자기들에게 일러주신 그대로임을 알고 돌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를 찬미하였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자세이며 우리들이 성탄절에 경험하게 될 우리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내일의 성탄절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기쁨의 날이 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빛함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의 삶이 내일의 성탄절을 준비합니다. 오늘의 이 준비를 통해 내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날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